안녕하세요. 은율자매 티비의 정다은 이거요. 정서율도 이거요. 오늘은 한번 짱이 인형을 갖고 나와볼 건데요. 오늘은 커플룩 데이! 하리랑 가은이랑 사라랑 금비랑 를 한번 해볼 건데, 자, 먼저 하리랑 하리랑 가은이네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리는 먼저 예쁘장하게 생긴 큰 부츠를
언니, 내, 언니 내가 가은이 할게.
응? 뭐 예쁜 머리띠를 쓰고 있습니다. 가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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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얘기가 좀 많아. 가은아, 언니 뭐해? 사라가, 사라가, 가은아!
아, 왜?
오늘 우리 커플룩이잖아.
어, 맞아.
오늘 커플룩이니까 커플룩 데이네.
하리야, 근데 내가 늦게 와서 미안해.
괜찮아. 먼저 하리 가은 커플룩. 우리 커플룩에 잘 어울리는 바탕화면을 하자. 응, 그래. 우리 커플룩이 언니야. 우리 커플룩이 더 잘 어울린다. 아, 금비야. 맞아, 언니야. 먹고. 하리 언니야, 왜 이렇게 예뻐졌노? 머리 블링 모습 처음이다, 이가. 그래, 고마워, 금비야. 근데 엄청 예쁜 언니를 내가 발견했다. 뭐? 무슨 언니? 아니, 언니는 아니고. 아, 맞다. 언니 아니고 엄청 예쁜 언니, 엄청 예쁜 언니를 만났다. 뭐? 무슨 언니? 나 언니를 돈. 이 언니지! 와, 사라야! 너 이러니까 되게 예쁘다. 음, 그 언니가 사라였노? 먹고. 맞아, 나 사라였어, 처음에. 사라야, 너 되게 예쁘다. 그치? 나 오늘 되게 예쁘게 꾸며왔지, 좀. 사라야, 너 꽃머리 하니까 되게 예뻐. 그래, 고마워. 우리, 우리, 너희들도 커플룩 하니? 응, 우리들 커플룩은 꽃드레스야. 그래, 우리들은 리본 드레스지. 그래? 우리 그렇다면 누구 커플룩이 더 예쁜지 한번 해보자. 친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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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커플룩이 더욱더 멋진지 댓글에 달아줘. 맞아, 댓글에 달아줘. 과연 이 하리님인지 아니면 가은, 가은인지 아니면 사라인지 사라인지 아니면 금비인지
아, 이따가.
금비인지 한번 대결을 해보는 거야. 누가 더 어엽고 마음에 드는지 한번 골라줘. 자, 서율아, 너는 여기 중에서 누구? 자, 이제 뉴 자매의 결정. 서율아, 넌 여기 중에서 누가 제일 예뻐?
예.
왜? 하리가, 하리랑 가은이 팀이 왜 예뻐?
그냥.
왜?
그냥.
그래, 그냥
언니는
나는 나는 얘네 팀, 금비랑 사라 팀. 왜냐하면 사라가 너무 윙크하고 있고, 뭐 우리 묶은 이거 금비는 너무 리본이 너무 예뻐 보여. 그래, 각자 다른 애 성격. 우유, 물, 하나, 둘, 셋. 물.
물.
아니야, 너 우유였잖아. 생각 바꿨어. 어쨌든 그렇다면 친구들 재미있었다면 오, 우리가 더 좋아, 우리가 더 좋아. 뭐 나도 내가 있었다면. 우선 누가 빨리 더 예쁜지 댓글로 달아줘. 그렇다면 안녕.